자, 이번에 설악고 본, 이과 본문 두 번째 시작해볼게요. My parents were thrilled when I told them my idea. 그래서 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뛰어가서 말을 했대. 그치? 그랬더니 어떻대? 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뻤대요. 그치? 뭐 했을 때? 내가 말했을 때 그들에게 내 생각을. 그치? 응. 그 다음에 With the help of investors, we could build a large greenhouse and grow a lot more strawberries. 그래서 많은 그 투자자들의 도움으로 우리는 뭐 할 수 있었다? 어, 지을 수 있었대요. 뭐를? 커다란 온실을. 그리고 뭐 할 수 있었다? 그치? 많은, 많이, 그쵸? 키울 수 있었다는 거죠. 그치? 음, 더 많은 딸기를. 됐지? 음. 그래서 아, 투자를 이렇게 받으면 되니까 한번 딸기를 요렇게 해서 온실을 지어 넣어서 어, 키워보는 게 어떨까요? 하고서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얘기를 한 거죠. 그치? 그 다음 Moreover, we could reward the investors for their help by sending them jars of organic jam. 자, 게다가, 게다가, 게다가는 한 번 더 좋은 얘기를 하겠죠. 게다가, 어, 우리는, 우리는 뭐 할 수 있었다? 보상해줄 수 있었다라고 해야 되죠. 어, 이거 동사요. 그치? 보상해줄 수 있었다. 누구를? 투자자들에게 보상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치? 뭐에 대해서? For their help. 그죠? 그들의 도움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좀 더 좋은 보상을 해줄 수 있겠죠. 그치? 음, 투자를 이만큼 해줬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음, 근데 뭐 하면서? By sending them jars of organic jam. 그치? 우리가 만든, 그쵸? 유기농 잼들을 갖다 주면서, 그치? 음. 자, send 뒤에 받는 사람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는 물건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들에게 어, 유기농 잼의 병들, 잼병들을 주면서, 그치? 그들의 도움 덕분에 어, 도움에 대한 어, 보상을 해줄 수 있다라고 나오죠. 어, 딸기 농사 짓는다고 막, 막 오십만 원 투자해주고 막 백만 원 투자해주고 했는데 딸기잼 한 여섯 병 받으면은 될란가? 아, 조금 단가가 안 맞는 느낌.
그쵸? 아니, 설마 그렇게 양심 없진 않겠지. With this plan in mind, the next step was to figure out the details. 그래서 이러한 것을, 이러한 계획을 염두에 두고서요. 다음 단계는 뭐 하는 것이었어요? 생각해내는 것이었어요. 그치? 뭐를 생각해내는 것? 그쵸? 세부적인 사항을 생각해내는 것이었어요. 라고 했죠. 그치? 자, 여기까지 두 번째 내용은 또 일화를 말해주고 있죠. 그치? 주인공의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가서 어떻게 하고 있다? 음, 계획도를 말해주고 있었죠. 그쵸? 자, 내용 정리해 봅시다. 자, 그래서 주인공이 그 계획을, 투자 계획이죠. 정확하게. 투자 계획을 조부모님께 말함. 그런 다음에 뭐였어? 투자자들의 뭐 도움으로 온실을 더 크게 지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지. 그치? 어, 딸기를 더 많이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 다음에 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다. 아, 그 다음에 투자자들에게 보상해주고, 그치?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에 맞춰서 뭐 할 수 있다? 이에 맞춰서 세부사항, 그치? 세부사항을 생각해보기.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투자 세부 투자자들한테 어, 얼마나 투자를 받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투자를 받았어. 그럼 이 돈을 가지고 내가 딸기 농장을 얼마나 몇, 몇 평을 짓고 딸기를 얼마를 생산해서 딸기잼을 얼마나 만든 다음에 딸기잼 가지고 얼마나 돈을 그- 만들어내, 이렇게 벌어낼 수 있는지 그것들을 세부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야. 그치? 응. 자, 그래서 밑에 캠페인 세부사항 있죠? 그치? 음. 크라우드 펀딩 캠페인 세부사항 어떻게 만드는지 그걸 구체적으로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음. 위에 거는 어떠한 예시의 일화를 계속 말해주고 있고, 어, 밑에는 어, 크라우드 펀딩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세부적으로 말해주고 있죠. 자, campaign details. Before beginning your campaign, be sure to plan all your production details. 음, 너가 캠페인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뭐 하래? 반드시 반드시 요렇게 같이 묶어. Be sure to plan. 반드시 뭐 하래? 유찬아. 어, 계획하래요. 모든 생산 세부 사항을. 그치? 응. 됐어요? 응. 그러니까 오, 딸기 농장 지어서 얼마나 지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치? 한, 아, 유찬이가 농장을 짓게 된다면 어, 딸기를 한 오백 박스, 오백 상자를 만들어낼 거야. 이러면서. 음. 됐죠? 뭐 그런 그런 거죠. 음. 그래서 how many products will you make? 그래서 자, 얼마나 많은 product, 아이고, 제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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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만들어낼 거니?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치? 음. 그 다음에 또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자, it will take. 자, it take 하면은 뭔가 시간이 걸릴 때 이런 쓰는, 그런 걸 쓰는 거요. 그치? 응. 뭐 하는데? 그치? 뭐 하는데? 생산품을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this plan is important because your potential investors will want to see a clear schedule. 그래서 이러한 계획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너의 잠재적인 그 투자자들은 보고 싶어 한대. 뭐를 보고 하고 싶어 하겠어? 어, 깔, 그 명확한 일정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그치? 응. 맞아. 이번 주는 땅을 몇천 평 사서 뭐 온실을 뭐 몇 주 만에 짓기. 그치? 온실을 지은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 온실에다가, 그치? 딸기 모종을 몇 개 얻어오기. 그 다음에 딸기 모종을 갖다가 심어서 오, 딸기가 얼마나 키워줘야 되는지, 뭐 딸기 비료, 뭐 그런 것들이 뭐 필요하겠죠. 땅, 땅에 들어가는 뭐 물, 뭐 이런 것들, 영양분들, 그런 것들 사기. 뭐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세부적인 일정을 쫙 보여줘야겠죠. 그치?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언제 딸기잼 팔 거야. 그래서 딸기잼 팔면은 수익이 어, 한 병당 오백 원이 나니까 너네는 어, 수익이 한 번 팔 때마다 한 백만 원 정도 날 거야. 이러면서 정확하게 일정을 보여줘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once your plan is complete, remember to set your funding goal. 그래가지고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요. 얘도 접속사야. 음. 자, 일단 너의 계획이 어떻게 되면 완료가 된다면 그럼 어떻게 하래? 기억하세요. 뭘 기억하세요?
음, 당신의 그 펀딩 목표를 설정하는 걸 설정해야 한다는 걸 기억하세요. 음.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를 음, 기억하세요. 이 소리지. 그래서 it should be enough to complete the project and fulfill the rewards for the investors. 그래가지고 그것은 뭐한대? 자, 충분해야 합니다. 라고 하죠. 음. 충분해야 합니다. 뭐 하는 것이? 맞아. 프로젝트를 완료하고, 그치? 끝내고, 그리고 그 투자자들에 대한 보상을 충족시켜주는 것이 음, 충분해야 합니다. 라고 하지. 그치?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계획을 세운 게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끝맺음, 끝맺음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아, 투자자들이 만족할 만한 보상 금액이 있어야겠죠. 그치? 응. 그다음 Consider all your all the necessary costs before deciding on the amount. 그치? 그래서 자, 고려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모든 필요한 비용들을. 그치? 우와, 딸기 농장 지으면 얼마나 가득 들어갈까 이러면서. 그치? 뭐 하기 전에? 그치? 양을 결정하기 전에. 응. 그러니까 내가 얼마만큼 생산량을 정할 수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 뭐 해야 된다. 응. 비용을 먼저 따져서 투자자들한테 얼마를 받아내야 된다라고, 얼마를 주세요라고 이제 각각 계획을 먼저 그런 걸 짜, 짜봐야겠죠. 그치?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자, 캠페인 세, 세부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음. 삼까지는 여기 밑에는 또 삼 있고. 그래서 자, 여기서 자, 내용 정리. 캠페인 세부 사항을 이제 세, 어, 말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된대? 어, 세부 사항에서 뭐 정해야 돼? 맞아. 제품 개수. 그치? 그러니까 딸기잼 개수 이런 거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딸기잼 만드는 시간, 만드는 시간, 그리고 일정 계획하기. 그치? 이런 것들. 그치? 그리고 보상도 충분한 보상. 이걸 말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지켜야 된다라는 거죠. 됐죠? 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 할아버지한테 투자 계획 같은 것도 손자가 말을 하고, 그리고 세부사항이 어떤 게 지- 이렇게 일정이 잡히고 뭐 그래야 되는지 세부적인 계획들을 이렇게 쭉 말해주고 있죠. 그쵸? 여기까지 내용 정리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자, 중요한 내용, 어법 같은 거 중요한 걸 찝어봅시다. 음, 지금 빨간색이 됐다. 빨간색. 자, 봅시다. 자, 여기 were thrilled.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형광펜. 뭐 해야 돼요? 왜 형광펜? 맞아. 감정을 받는 거니까 얘는 뭐다? 무슨 태? 맞아요. 수동태. 감정형용사죠. 음. 그렇기 때문에 ed. 그치? 감정을 내가 받으면 ed, 주면 ing. 그치? 그 다음에 봐봐. 여기도 알아둬야 돼. 참고로 그냥 알아도 그들에게 나의 아이디어를 말했다. 자, 받는 사람에게 뭐 어떤 것을 말해주다. 음, 이런 게 보여야 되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아, 맞다. 중요한 단어도 조금 찝어볼게요. 중요한 단어는 with the help of. 그치. 누구누구의 도움으로. 파란 색깔 체크하면서 같이 갈게요. 그리고 어, grow가 뜻이 뭐였지? 자라다 말고 뒤에 목적어가 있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뜻? 키우다. 그치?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자, moreover, 게다가 라는 어, 뭐가 보여? 연결사가 보여야겠죠. 게다가, 음, 게다가 앞에 나온 내용에 대해서 덧붙여줄 때 쓰는 연결사죠. 자, 여- 게다가랑 같은 거 뭐 있지? 게다가랑 같은 단어? 한번 물어볼게요. In addition. 그치. 그 다음에 또 furthermore. 요런 것들. 그쵸? 같은 연결사 같은 거 조금 체크해 주세요. In addition, furthermore 요런 거. 음. 그 다음에 계속 할게요.
쭉 해서 자, 또 중요한 단어가 뭔가 보이겠죠? 보상해주다라는 reward. 얘는 명사로만 많이 봤는데 동사로도 써요. 그치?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가면 어? by ing 보이지? by ing. 그치? 자, 요 문장 통째로 어떻게 해야 된다? 맞아요. 맞아. by 뒤에 ing 지금 들어간 거 보이지? 그치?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가지고 뒤에 전치사 뒤에 ing가 나올 때는 동명사의 꼴로 나오는 건 알겠지만 by 뒤에 ing 나오면 보통 by 뒤에, 아이고, by 뒤에 뭐가 나오는 거야? 수단의 내용이 나오죠. 수단. 어떠한 방법. 그치? 그치? 자, 요번 이과의 핵심 그 문법이 by ing가 들어가 있죠. 그럼 이 문장 어떻게 해야 된다? 그쵸? 암기해줘야 돼요. 그치? 형광펜 쳐서 체크. 그치? 그쵸? 어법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치? 응. 그 다음에 자, 이것을 염두에 두고서, 이러한 계획을 염두에 두고서 앞에 나온 이 계획은 뭐야? 그치? 우리가, 그치, 투자자들에게 딸기잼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보상을 해주는 것을 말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에 나온 전체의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온실을 지어서 딸기를 더 많이 생산하는데 거기다가 음, 딸기잼을 투자자들에게 보내주는 것까지 이러한 것들이 쭉 이어지는 게 이러한 계획들을 말하는 거예요. 알았지? 음. 그래서 그래서 어, this plan이 무슨 내용을 가리키는지 내용적으로 중인, 중요한 내용이 있겠죠. 그치? 음. 그 다음에 자, 뭐뭐를 염두에 두고 어떤 표현이 있어요? with in mind. 그치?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뭐다? Figure out the details. 여기는 뭐가 중요하다? 맞아요. to부정사. to부정사. to부정사가 뭘로 쓰였다? 생각해내는 것.
명사로 쓰였죠. 명사. 그치. 명사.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죠. 됐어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자, 중요한 단어 계속 짚을게요. 어법이랑. 자, 전치사 뒤에 뭐가 들어간다? 맞아요. by ing처럼 before도 여기선 전치사야. 접속사로도 쓰이는데 뒤에 동명사 덩어리가 왔지. 동명사 구가 왔죠. 음, 그러니까 ing. 그치. 얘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자, 중요한 단어 be sure to 하면 뜻이 뭐야? 반드시 뭐뭐 해놔라 라고 하죠. 음, 파랑색 형광펜. 단어가 중요해요. 그 다음에 생산은 뭐야? 어, production. 근데 자, 명사형 생산품은, 제품은 뭐야? Products. 요게 중요. 됐죠? 그 다음에 자, take 뭐야? Take? 자, 여기 옆에다가 잠깐만 쓸게요. 파랑색으로. 어. 자, 이 take 시간, 그치? 시간 나오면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 해석이 어떻게 돼야 돼? to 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라고 봐야 돼. 알았지? 응. 됐죠? 그래서 중요한 단어. 그 다음에 potential 하면 뭐야? potential. 포텐 터진다 막 이러지. 그러니까 잠재적인 게 뭔가 있다가 빵 터지는데 거기서 나온 거야. potential. 음. 됐어? 잠재적인 고객이 potential도 있지만 하나 더 똑같은 단어 하나 더 알려줄게요. Promising. Promising이 원래 유망한, 그치? 요런 뜻인데 여기선 앞으로 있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potential이랑 promising이랑 같은 음, 동의어. 그쵸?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요. 밑으로 내려가서 또 중요한 뭔가 어법이 보이거나 뭐 그런 거 한번 보면은 음, 중요한 단어 있다. Once가 뜻이 뭐야? 일단 뭐뭐 하면. 여기선 접속사. 한 번이 아니다. 일단 뭐뭐 하면이에요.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complete and fulfill. fulfill이 뜻이 뭐야? 그쵸. 충족시키다. 얘랑 같은 단어 뭐가 있을까? 충족시키다. 맞아요. meet. 또는 또는 satisfy. 그치. 충족시키다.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어법이 보이죠? 그쵸? 보여야 돼. fulfill이랑 complete랑 어떤 거? 병렬.
그치? 그 다음에 다른 건 됐고. 그리고 어 여기 형광펜. 자, deciding on 음, 중요한 어법이죠. 그치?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온다? 아이엔지가 온다. 됐죠? 자, 여기까지 주인공이 어떻게 하는 거야? 그치? 딸기 딸기 농사를 짓는데 투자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투자 계획을 어떻게 할 건지 할머니 할아버지랑 막 계획을 하고 있지. 그치? 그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어, 어떤 세부사항을 투자 계획을 어떻게 할 건지 세부사항을 이제 결정하는 때가 됐죠. 음. 그런 내용이 있어서 캠페인 세부사항에서는 어떤 거를 세부적으로 정해야 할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었고, 그 다음에 중요한 어법은 뭐 있었어요? 여기선 중요한 어법은 사실 잘 안 보이긴 해요. 그렇게 중요한 게 없어서 수동태가 중요할 것 같고, 음, 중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ing 꼴이 많이 보여요. 그런 것들 많이 눈여겨서 보고, 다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 단원, 아, 이 단원 본문 두 번째 해설 마칠게요.